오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부터 또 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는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 이하는 요한계시록 전체의 결론부에 해당한다 말씀드렸습니다. 천사는 이 결론부를 시작하며 예언의 말씀이 신실하고 참되다 이런 말을 어, 전했습니다. 요한은 이 말씀을 전해준 어, 일 장부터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오 절까지죠. 이 긴 예언의 말씀을 전해준 이 천사 앞에 절을 합니다. 그 나름대로 이 말씀을 전해준 천사에 대한 어떤 고마움, 또 존경스러운 그런 마음들을 어떻게 표현한다, 표현한 것이라 할 수 있죠. 그런 천사는 요한을 만류하면서 말합니다. 나는 이 두루마리의 말씀을 지키는 자일 뿐이다. 종일 뿐이다. 이렇게 말하며 하나님께만 경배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어서 천사는 요한에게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는 말씀을 전하는데요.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십 절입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아멘. 천사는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가리지 말라, 숨기지 말라 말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계시가 사람들에게 밝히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계시를 숨기지를, 숨기기보다는 밝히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것 때문에 기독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말하죠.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의 바울의 진술처럼 하나님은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숨어 계시거나 감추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뜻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도록 계시하시고 또 계시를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메시지를 전달하십니다. 조직신학에서 이것을 계시의 명료성이라는 말로 정리합니다. 계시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도록 명료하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는 몇몇 사람들만 깨달을 수 있도록 계시를 어렵게 만들어 놓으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신학을 공부해야 기독교의 진리가 이해되는 것이 아니다. 오랜 시간 수련을 해야 복음의 진수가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입니다. 복음은요, 너무나도 명료해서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일지라도 대학을 나왔을, 나왔거나 아니면 초등학교만 졸업했거나 상관없이 심지어 어린아이일지라도 어른일지라도 상관없이 누구라도 그 복음을 들으면 그 핵심이 명확하게 파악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의 계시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하죠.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어린아이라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이 진리는, 계시는 명확하고 명징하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계시의 말씀을 부탁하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박국 이 장 이 절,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라는 것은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명확하게 기록하라는 뜻이죠. 고속도로를 달려가다 보면 큰 광고판들이 좌우에 나타납니다. 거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그려져 있는 광고들은 공통된 특징이 있어요. 하나같이요, 단순합니다. 명료합니다. 오랜 기간 차를 세우고 지켜봐야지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차를 타고 가면서도 백 킬로미터를 넘게 달리면서도 볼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 명확하게 적혀져 있죠. 많은 사람들이 에덴 동산에 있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왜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동산 중앙에 놓았냐는 것에 의구심을 갖습니다. 마치 인간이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열매를 따 먹으라고 유혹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은 반문하죠. 그 속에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거 하나님 책임 아닙니까? 하나님 책임 아닙니까? 라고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동산 중앙에 놓으신 이유는 선악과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명료한 계시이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어라. 마음대로 먹어라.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라. 만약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우리가 여기서 집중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모든 나무의 열매를 마음대로 먹어라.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마치 왕이 된 것처럼, 주인이 된 것처럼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특권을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부여받았던 것입니다. 단, 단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 한 가지가 금지된 것입니다. 다른 것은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한 가지 금지된 것에만 우리의 시선을, 초점을 맞추지 말고 다른 것은 다 가능하게 하나님께서 모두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금지하신 열매는 하나님과 인간을, 창조주와 피조물을 나누는 표지인 것이죠.
그 동산 중앙에 그 나무를 놓으심으로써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나는 피조물이고 모든 것이 가능하지만 난 주인이 아니라 청지기라는 사실을 이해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나무가 동산 중앙에 놓인 이유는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과 하나님의 왕 되심을 인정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 나무를 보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 선악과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보여주신 최초의 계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계시를요, 하나님께서 숨겨두지 않으셨어요. 감추어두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을 동산 어느 구석 한 구석에 아담이 하와가 잘 가지도 않고 볼 수도 없는 곳에 감추어 주었다면 그 책임은 하나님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나무를 동산 중앙 가장 잘 보이는 곳에 두셨어요. 그리고 명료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그러므로 아담은요, 이 계시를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아담은 자신의 범죄를 핑계할 수 없고 하나님의 책임으로 돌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너무 명료하고 분명한 계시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신 최고의 계시죠, 십자가는. 십자가 외에 하나님의 구원을 설명할 수 있는 또 다른 또 다른 그 무엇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이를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뜻을 보여주시기 위한 최고의 계시, 이 십자가의 이론이요, 결코 어렵거나 복잡하지가 않아요. 단순합니다. 명료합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자가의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누구에게요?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여기서 모든이라는 말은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문명인이나 야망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돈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자나 많이 배운 자나 적게 배운 자나 도시 출신이든지 시골 출신이든지 그 누구도 차별 없이 모두에게 쉽게 이해되는 말씀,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천사가 말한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 이건 요한계시록을 말해요. 좁게는 요한계시록을 말합니다. 요한계시록도요, 하나님께서 요한을 통해서 주셨을 때 몇몇 사람들만 이 책을 읽고 이해하도록 인봉해서 주신 것이 아니에요. 복잡하게 어렵게 연구를 몇 년, 몇, 몇 년, 몇십 년을 걸쳐서 해야 이해할 수 있도록 주신 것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한계시록은 매우 비밀스럽고 매우 어려워서 몇몇 선, 설교자들만이 그 비밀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요한계시록은 비밀에 쌓인 책이 아닙니다. 메시지가 분명하고 명료합니다. 오히려 여러 상징과 비유를 들어서 성도들로 하여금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만화를 보는 것처럼 성도들로 하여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기록된 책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일 년이 넘게 요한계시록을 설명하지만 그 어떤 한 주도 제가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할 말을 복잡하게 일부러 그렇게 요한계시록을 여러분에게 설명한 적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해하지 못하셨던 분이 있다면 그 순간 잠깐 졸았을 수도 있어요. 졸아서 이해하지 못했을 수는 있어도 제 얘기가 어려워서 제에게 어떤 복잡한 이론과 또 원리를 설명하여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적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많은 사람들이요, 심판을 면하고 구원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그 구원에 이르는 길을 찾는 사람들에게 그 구원의 길을 찾지 못하도록 일부러 어렵게 이 성경의 책을 만들어 놓으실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죠. 내비게이션이 있으니까 생전 한번 가본 적도 없는 그 길을, 모르는 길을 아주 쉽게 찾아갑니다. 오십 미터 앞에서 우회전하세요. 우회전하면 돼요. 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하세요. 좌회전하면 됩니다. 그대로 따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죠. 만약 내비게이션이요, 내일부터 여러분의 차에 있는 내비게이션이 갑자기 좌표계로 표현된 당신의 위치 벡터 엑스 와이에서 출발하여 각도 세타만큼, 시, 시, 세타만큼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십시오라고 안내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장 그 내비게이션을 갖다 버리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너 여러분들의 길 찾는 것을 더욱 혼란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비롯한 성경 전체는요, 어렵지 않아요. 명료합니다. 누구라도 읽으면 이해가 돼요. 심지어 글을 모르는 사람들일지라도 말씀을 들으면 영생의 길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복음이죠. 그것이 영원한 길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이 되는 것이죠. 한계적인 한계 상황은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읽는 성경, 이 개역개정 성경이 너무 오래되었다는 것이 사실은 좀 가슴 아픈 부분이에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개역 한글이 번역, 번역됐습니다. 한글 성경이 번역됐습니다. 그것을 개역 한글로 또 개역 개정으로 여러 번 부분적인 수정을 했지만 큰 틀, 문어체와 고어체가 사용되어 있는 이 어려운 큰 틀, 지금 우리의 일상적인 언어와는 다소 거리감이 있는 이 성경의 이 문체와 문법은 다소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초신자들에게는 더욱 익숙하지 않죠. 그래서 원하신다면 새, 새 번역 성경이나 쉬운 성경 같은 번역본을, 번역본을 참고하시는 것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물론 예배 시간에는 개역개정 성경을 우리는 쓸 수밖에 없죠. 하지만 우리가 개인적인 성경 이해와 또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교역자들의 추천을 받아서 쉬운, 좀 더 쉬운 번역본들을 여러분들이 읽는 것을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성경은 결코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이 계시의 말씀을 명료하게 주셨기 때문이에요. 누구나 이해 가능하고 아무나 접근 가능하도록 이 말씀을 주셨어요. 특별히 마지막 때가 될수록 말씀은 더욱 분명하게 제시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요, 봉함되었을 때가 있었어요. 인봉되었을 때가 있었어요. 가려졌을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때가 있었다는 것이 놀랍죠? 우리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 같이 읽습니다. 다니엘아, 아멘. 여러분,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다니엘서가 구약의 계시록이에요. 근데 다니엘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말해요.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시면서 왜 이것을 감추라고 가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본문에서 명확하게 밝히는 것은 마지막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도 말씀을 감추신 때가 있었어요. 마태복음 십 장을 보면 열두 제자를 전도하기 위해 보내시면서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방인의 고을로 가지 마라. 사마리아의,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라. 오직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감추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방인에게, 사마리아인에게는 감추라는 거예요. 왜요? 아직 때가 이르지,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가 없기 때문이죠. 십자가가 없는데 어떻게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하심이 없는데 어떻게 사마리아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간수하고 봉함하라 말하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정하신 때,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마지막 때가 이르면 예언의 말씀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분명하고 명증하게 선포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바로 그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의 선명한 복음을 우리가 받았던 것, 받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복음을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바울 사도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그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거나 아니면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복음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사람들이 어려워서는 안 돼요. 복음이 어려워서는 안 돼요. 아, 왜 교회를 다닌다는데, 예수님을 믿는다는데 저렇게 살지? 예수님이 말하는 것과 왜 저의 삶이 틀리지? 라고 헷갈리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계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계시를 아주 명확하게 분명하게 세상 가운데에 나타내는 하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의지의 자율성에 대해서 말해요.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십일 절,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라. 그대로라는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됩니다. 천사가 요한에게 불의한 자는 그대로 내려, 내버려두라, 의로운 자는 또 의로운 자대로 그대로 내버려두라 말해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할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에요. 이런 말씀이요, 이사야 육 장에도 나와요. 이사야 육 장에도 보면은 뭐냐면 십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이 백성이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를 막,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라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이상하죠? 이상하죠? 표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회개하기를 바라신 것 같은데, 지금껏 그렇게 말해 오셨는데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그들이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라고 염려하는 것처럼 말씀하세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모든 백성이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고 해놓고서는 왜 깨닫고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요, 어떤 사람은 깨닫고 돌아옵니다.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로워지는 거예요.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더 완악하게 된다는 의미예요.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이렇게 명료하고 분명한 말씀이 전해져도 그것을 거부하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이 장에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가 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가 된다는 이 바울의 말을 말처럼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 더 완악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에도 똑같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사람은 더 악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에게도 말씀하신 바 예언의 말씀이 전해질 때에 어떤 사람들의 마음은 그 말씀을 받으며 더욱 악해지고 완악해지고 굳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인간의 자유의지를 침범하지 않으셔요. 얼마든지 힘과 권세로 인간을 굴복시킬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계시록 삼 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기록한 것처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얼마든지 그 문을 부수고 부수고 예수님 들어오지 못하겠, 못하시겠, 못하실까요? 그러나 하지 않으세요. 그 자리에 그대로 서서 끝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대로 기다리셔요. 왜요? 인간이 스스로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그 문을 여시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인간이 범죄할 때 하나님 그거 모르셨을까요? 하나님 모르셨을까요? 하나님 얼마든지 개입하셔서 그 즉시 그 선악과를 손에서 빼뜨릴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인간 스스로 사탄의 유혹을 뿌리치고 하나님을 자유의지로 선택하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유의지가 침범당하지 않아야 비로소 인격적 사랑의 관계가 가능한 거예요. 만약에 모든 상황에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매일 매순간 직접 개입하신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눈으로 범죄하거나 손으로 범죄할 때 즉시 나타나셔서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낫지 않겠니? 하고 여러분의 눈을 빼내실 수도 있어요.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럼 신앙생활이요, 엄청난 공포와 위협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와 기쁨 여러분 찾을 수가 없죠. 여러분이 하는 예배, 봉사, 헌금 그 어떤 것도 여러분 자유롭게 못합니다. 지금은 여러분 자유롭게 기쁨으로 하지만 하나님께서 매 순간 매 시간 여러분들의 삶에 간섭하신다면 여러분 어쩔 수 없이 위력에 의해서 할 수밖에 없는, 오늘도 예배 안 나오신 분들이 있으면 큰일 납니다. 다리 부러집니다. 큰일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 공포와 두려움으로 하는 그 신앙생활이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로 이어지게 될까요? 그럴 수 없죠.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불의한 자를 불의한 그대로, 의로운 자를 의로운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지의 자율성이에요. 인간 자신이 스스로 선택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어요. 자유에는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 행한 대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일맥상통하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여러분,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 한 부분에서만 나오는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행위 구원을 말하지 않아요. 행위로 구원받는다고 그 어디에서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행위는 분명히 말합니다. 구원받은 자가 구원의 행위가 따라야 된다는 것이죠. 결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열매로 알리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반드시 그 행위를 따라 알곡과 가라지. 여러분, 이따도 말하겠지만 이 행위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걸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행위에 따라 알곡과 가라지로, 양과 염소로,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로, 구원받아야 될 자와 멸망할 자로 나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을 주시고, 상을 받아야 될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벌을 받아야 될 자는 벌을 주신다. 행한 대로 갚아주시리라. 로마서 이 장 육 절 볼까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나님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각 사람의 행위가 무엇일까요? 이 장 칠 절을 보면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요. 도덕적인 게 아니에요. 윤리적인 내용이 아니에요. 선을 행하는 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것이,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행위로 본다는 거예요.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할 것을 구하는 것, 그에게 영생으로 선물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반대로 오직 당을 지어 이 장 팔 절입니다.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물론 우리가 연약하고 피곤해서 늘 하나님의 뜻을 찾지 못할 수 있습니다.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구하고 자유의지로 부족하고 연약하고 낙심하고 쓰러지지만 자유의지로 끝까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기서 주시는 상이 무엇입니까? 벌이 무엇입니까? 다음 주에 이어지는 본문에서 우리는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올수록 계시의 말씀은 더욱 선명하고 명확하게 드러나야 해요. 그러므로 복음을, 예언의 계시를 봉함해 놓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만 복음을, 예언의 말씀을 가다 놓아서는 안 돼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에서 명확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생명의 복음이 나타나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마지막 때에 우리가 받아야 할, 받, 받은 하나님의 부탁의 말씀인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전하게 될 때 어떤 사람들은 그 복음을 받아들일 거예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더 완악하게 그 복음을 거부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책임은 여러분이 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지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내가 다시 올 때에 그 행위대로 갚으시리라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상으로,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벌로 갚아주리라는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고 의로운 하나님의 선하시는 뜻을 쫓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